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요 히든코스의 마스크팩 2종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히든코스의 마스크팩 2종. 오늘 소개해드릴 마스크팩은요, 아메리카노 마스크와 라떼 마스크인데요. 커피로 만들어진 마스크팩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왠지 상자만 봐도 커피향이 물씬 풍길 것 같은 그런 마스크팩인데요. 두 가지 마스크팩 중에 먼저 아메리카노 마스크팩을 보도록 할까요? 아메리카노 마스크팩은요, 이 상자를 보니까요, 수분 강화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습 영양이라고 써 있어요. 한 상자에 총 10장의 마스크팩이 들어있고요. 마스크팩이 정말 커피처럼 생겼네요. 이 아메리카노 마스크팩은요, 보면은 컬럼비아에서 생산한 프리미엄 아라비카 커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외부 유해 환경으로 인해 지치고 건조한 피부에 풍부한 보습과 영양을 부여해주고요. 여러 가지 천연 식물성 성분인 녹차 추출물, 마치현 추출물 등이 부드럽고 촉촉하게 피부를 진정시켜준다고 하네요. 두 가지 마스크의 시트와 내용물을 한번 비교해보면서 사용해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주고 바로 라떼 마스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란! 얘는 라떼 마스크인데요. 아까 아메리카노 마스크보다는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상자를 가지고 있어요. 이 라떼 마스크도요, 옆에 보면 이렇게 뭔가 적혀 있었는데요. 환한 피부와 수분 강화, 그리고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이 있는 마스크팩이라고 하네요. 이 마스크팩 역시 컬럼비아에서 생산한 프리미엄 아라비카 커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인 아데노신과 미백에 좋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어서 주름과 미백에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는 마스크팩이라고 해요. 이 라떼 마스크도요, 한 박스에 10장이 들어있는데요. 그냥 마스크팩만 봐도 뭔가 라떼를 한 모금 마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마스크팩이에요. 아메리카노 마스크와 라떼 마스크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얘네들을 뜯어보고 시트가 어떻게 다른지, 에센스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마스크팩을 뜯었는데요. 먼저 아메리카노 마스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일단 에센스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시트가 굉장히 촉촉하게 적셔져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렇게 살짝만 만졌음에도 불구하고 에센스가 엄청나게 뿜어져 나와요. 이 마스크팩 이렇게 잡고 살짝만 짜볼게요. 오, 저 힘줘서 짠 거 아니거든요. 에센스가 지금 봉지 안에도 많이 남아있는데 살짝 이렇게 쥐어서 짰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은 에센스가 나왔어요. 오, 너무 많아. 너무 많은 양의 에센스가 나와서 약간 당황했는데요. <laughs> 일단 이 마스크팩의 향을 좀 맡아보도록 할게요. 뭔가 굉장히 향기로운 헤이즐넛 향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향도 나고요. 진짜 그 향 좋은 커피 있잖아요. 그런 커피에다가 코를 대고 냄새를 맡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일단 시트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에센스의 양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사용할 때 얘를 좀 이렇게 살짝 에센스를 덜어준 다음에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향은 되게 좋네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확인해 볼 것은 라떼 마스크팩. 이 녀석도 에센스가 굉장합니다. 그리고요, 이 녀석 역시 아까 아메리카노 마스크와 동일하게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시트를 가지고 있어요. 오, 안 떨어져. 그리고 얘도 살짝 지그시 쥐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 녀석도 에센스가, 어이구 흐른다. 에센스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아메리카노 마스크가요, 약간 묽은 느낌의 에센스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 라떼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영양감이 있는 그런 좀 더 이렇게 쫀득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의 에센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메리카노 마스크와 동일하게 에센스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라떼 마스크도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뭔가 아까 그 아메리카노 마스크보다 조금 더 달콤하고 고소하고 그런 향이 느껴지는 마스크예요. 아메리카노 마스크는 좀 커피 향이 강한 그런 마스크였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커피향 플러스 단냄새 그리고 약간 고소한 냄새? 그런 냄새가 나는 마스크네요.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마스크팩을 사용해보기 전에요. 일단 커피로 만들어진 마스크팩이잖아요. 근데 저는 커피로 만든 화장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특히나 마스크팩은요. 그래서 커피가 피부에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조사를 해왔어요. 일단 제가 다 외우지 못했으니까 적어놓은 걸 토대로 해서 약간 보고 읽어보도록 할게요. 커피는요, 주성분이 카페인인 건 아시죠? 근데 그 카페인이 피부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낸다고 하는데요. 일단 주성분인 카페인이요, 국소처리 치료제라고 해요. 국소처리 치료제라. 그리고 주름, 암점을 없애주고요. 탄력 회복을 시켜주고 건선이 될 수 있는 요소의 성장을 억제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염증을 일으키는 호르몬과 효소 성장 억제를 시켜주고 종양 억제, 그 다음에 박테리아 성장 억제, 각종 질환 예방이 주 효능이라고 하는데요. 플러스 제가 조금 더 알아보니까요. 커피는 원래 수용성이래요. 그래서 체내 흡수가 잘 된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수분 공급과 진정이 효능이라고 하고요. 거기다가 자체적으로 UV를 흡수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멜라닌 색소의 자극을 억제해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피부 보호를 해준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유해산소를 무해물질로 만들어주어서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피부 노화 방지, 피부암 예방, 그리고 단백질 무기질이 풍부해서 보습이랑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해요. 걷다가 아까 멜라닌 색소의 자극을 억제해가지고 피부를 보호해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커피 성분이요, 선크림, 미백크림, 리프팅 제품, 슬리밍 팩, 붓기 완화 크림 등에 사용이 된다고 하네요. 지금 사용이 되고 있대요. 근데 우리가 모르는 것뿐이야. 저 이거 찾아보고 너무너무 신기했잖아요. 이렇게 좋은 커피 성분이 들어가 있는 마스크팩인데요. 그 좋은 커피 성분과 함께 이 마스크팩에는요, 피토올리고, 베타인, 프락탄, 히아루론산, 그러니까 보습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치현 추출물, 알로에 추출물, witch hazel 추출물, 병풀 추출물, 캐모마일 워터가 들어가 있어서 진정 그리고 항염 작용을 해준다고 해요. 거기다가 진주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좀 피부가 밝아질 수 있도록 화이트닝 기능을 해주고 영양 공급을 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 제가 이것들을 알아보면서 점점 기대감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좀 사용해 봐야겠다 막 이러면서 조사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한 이틀 정도 사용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여러분이랑 리뷰를 진행하면서 여기서 한 번 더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아메리카노 마스크랑 라떼 마스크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한 개씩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했었는데 아침 저녁으로 아침엔 아메리카노, 저녁엔 라떼 막 이렇게 사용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뭘 사용해야 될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일단 저는 지금은 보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메리카노 마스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빨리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마음이 급해서 그냥 넘어갈 뻔했어. 이 마스크팩의 시트를 한 번씩 보여주면서 바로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가 지금 사용해볼 아메리카노 마스크의 시트인데요. 일단 시트가 굉장히 얇은 편이고요. 보들보들해요. 이거 뭔가 그 예전에 뭐였지? 텐셀 원단인가? 되게 부드러운 원단이 있었거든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엄청나게 부드럽고요. 그리고 에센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많이 촉촉하고 뭔가 자극 없이 부드럽게 피부에 붙는 모습이 굉장히 좋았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일단 에센스가 많아가지고 약간 흐르는 게 있어서 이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에센스가 많아서 한 10분, 20분 이렇게 해도 건조감이 쉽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리고 그 많은 에센스들이 이렇게 피부에 쏙쏙 흡수가 되면서 좋은 작용을 해주고요. 마스크팩을 한 뒤에 이 마스크팩 안에 있잖아요. 팩 안쪽에도 에센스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걔네들 이렇게 쭉 짜가지고 건조한 부위에 발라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알뜰하게 마스크팩을 쓸 수 있어요. 자, 이 녀석은요, 라떼 마스크인데요. 아까 아메리카노 마스크는 뭔가 갈색빛이 돌았잖아요. 그렇다면 이 녀석은 뭔가 이렇게 좀 뽀얀 느낌이 드는 그런 마스크팩이에요. 짠! 이렇게 보시면 잘 알 것 같아요. 얘가 아메리카노 마스크팩이고 요게 라떼 마스크팩. 뭔가 색깔이 확 틀리죠? 근데 만져봤을 때요, 시트의 그런 느낌은요, 동일한 것 같고요. 이게 아마 에센스 때문에 컬러가 다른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마스크팩을 해볼 차례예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메리카노 마스크를 붙여볼 거고요. 아메리카노 마스크를 붙인 뒤에 외출 준비를 하고 나갈 거예요.
오늘은 얼굴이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공급이 많이 되는 아메리카노 마스크를 선택했는데요. 평소에 얼굴이 칙칙하거나 뭔가 좀 탄력을 잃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라떼 마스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스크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20, 30분 후에 마스크를 떼어내면 되는데요. 뭔가 되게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에센스가 많은 마스크팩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자꾸 막 흐르고 막 그 에센스가 많이 붙어 있으면 이 팩이 제대로 붙어 있지 않고 막 흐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싫어서 에센스를 조금 덜어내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마스크도 에센스를 살짝 덜어내서 얼굴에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에센스가 좀 부족한 부분? 그런 부분에는 덜어두었던 에센스를 조금 더 손에 묻혀서 이렇게 칠해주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마스크를 해주는 편인데요. 저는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일단 마스크를 붙이고 있으면요, 커피 향이 굉장히 좋게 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저 커피 진짜 좋아하거든요. 하루에 커피를 몇 잔을 마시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렇게 커피를 많이 마시면 안 좋대요. 근데 저는 커피를 일단 좋아하니까 그냥 많이 마십니다. 그리고 커피 향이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향 좋은 커피를 되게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요 마스크팩에도 약간 되게 향기로운 그런 커피 향들이 막 많이 감돌아서 이렇게 마스크팩 붙이면서도 커피를 마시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커피 향이 좋아서. 그리고 일단은 커피로 만든 화장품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긴 했는데 써보니까 오, 진짜 효과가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아, 커피에 이렇게 많은 효능들이 있었구나라는 걸 새삼스럽게 깨달으면서 이렇게 커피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커피가 더 좋아졌어요. 웃으면 안 되는데. 여담은 여기까지 하고 이대로 한 20분 있다가 돌아오도록 할게요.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졌죠? 아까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여서 얼굴 정말 너무 건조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마스크팩을 붙이고 싶었는데요. 일단 마스크팩을 붙이고 나서 한 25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떼어내고 나서 이제 남은 잔여량의 에센스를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줬어요. 근데 굉장히 피부가 쫀쫀해진 느낌이 들고 수분감이 많이 들고 커피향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진짜 얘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완전 excellent하고요. 그리고 커피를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이라도 그렇게 막 향이 엄청나게 팍 세가지고 거부감이 드는 그런 마스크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히든코스의 마스크팩 2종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일단은 저는 사용감이 매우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끈적임이 없었고 유수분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춰주어서 사용하고 난 뒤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면 굉장히 쫀쫀하게 메이크업이 잘 받는 그런 마스크팩이어서 굉장히 만족감이 좋았고요. 그리고 커피가 사람한테 좋다는 사실은 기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알고는 있었는데 커피 찌꺼기로 스크럽을 만든다던가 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천연팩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정말 부지런한 거 아니면 그렇게 막 자기가 만들어서 사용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 녀석들은 그렇게 막 커피 찌꺼기로 막 천연팩을 만들고 이러지 않아도 그냥 얘 하나만 딱 붙여주면 커피의 좋은 효능들이 내 피부에 이렇게 삭삭삭 스며서 좋은 작용을 해내는 그런 마스크팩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마스크팩입니다. 그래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불어 커피 찌꺼기나 이런 것들로 천연팩을 만들어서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바쁘고 너무 귀찮고 이래가지고 써보지 못했다 싶은 분들, 그리고 보습, 영양, 진정, 항염까지 다 챙기고 싶으신 분들 등등등 추천해드릴 분들이 너무 많아요. 게다가 얘네는 써본 결과 건성인 피부한테도 좋고요. 그리고 유분감이 많이 감도는 지성, 복합성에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분감이 굉장히 충분하고요. 그리고 유분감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도 만져보면은 뭔가 이렇게 약간 광이 돌기는 하지만 이게 유분광은 아니에요. 수분광과 함께 적당한 유분이 섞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예쁘게 광이 나고 있는데요. 지성이나 복합성이신 분들은 보통 내가 유분을 많이 뿜어내기 때문에 유분이 있는 제품들을 잘 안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유분을 너무 많이 없애버리면 피부에서 유분을 더 많이 뿜어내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유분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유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유분이 진짜 있다고 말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있거든요. 그냥 촉촉하기만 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복합성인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할 만한 그런 마스크팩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칠 건데요. 오늘 리뷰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는데 또 제가 너무 쪼작쪼작쪼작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서 뭔가 충분히 설명이 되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아무튼 굉장히 좋은 마스크팩입니다. 네, 만족감이 좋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마스크팩은요, 유분감이 적고 영양감이 있으면서 수분감이 굉장히 충만한 그런 마스크팩들이니까 속건조가 심하고 푸석하고 각질이 들뜨고 유분감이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은 제가 리뷰하는 마스크팩을 한번 쭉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칠 건데요. 제가 또 칭찬만 잔뜩잔뜩 한 것 같죠? 그만큼 좋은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 마스크팩 2종은요, 정말 독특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신기한 체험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 써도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다른 제품들과는 차별화된 그런 모습의 마스크였기 때문에 이거 되게 신기한데? 오 이러다가 난 커피를 좋아하니까 그냥 사용해보자 이러고 딱 써봤는데 와, 이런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칠 거라고 해놓고 또 말이 길어졌네요. 그죠? 자, 그럼 진짜 리뷰 마칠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